아, 오랜만에 먹는 이 한우의 진한 맛. 아, 이 자본주의 맛이죠.
네. 네.
감칠맛이 되게 강하면 삼키고 나서 입에서 계속 침이 나오잖아요.
네.
얘가 딱 그래요, 지금. 새우살은 제가 한번 구워볼까요?
고기 잘 구우시는 분 있었네. 요리사 있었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보시면은 제가 또 찾은 기가 막히는 한우 전문점에 왔습니다. 평소에 한우 좋아하시나요?
아, 없어서 못 먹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가 이제 그 인천 연수구 소시민 한우 갈비살이라는 곳인데, 업장이 이제 갈비살이긴 한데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메뉴가 엄청 많죠. 여기를 우선 제가 선택한 이유는 고기가 엄청 좋아요. 일단 고기가 엄청 좋은데 플러스 가격이 일단 사악하지 않습니다.
아,
투뿔 중에서도 이제 최상급을 사용한다고 보면 되고요. 근데 100g당 단가가 2만 원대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반값이라는 거, 예, 그거에 비하면은. 혹시 소고기 중에 좋아하는 부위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럼 무조건 주문에 새우살.
아, 새우살.
아,
이거 파는데 많지는 않거든요.
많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또 등심에서 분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판매하기 어렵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 먹어봤던 게 이제 레스토랑에서는 이제 원육이 크게 오잖아요. 특별 메뉴로 빼고 짜투리가 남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그냥 딱 구워서 먹었는데 와, 씨.
네네. 아, 그 행복한 느낌.
네, 와, 이런 맛이구나, 새우살이.
네. 네. 그 기억을 가지고 한번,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아,
찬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오늘?
한우의 정석이죠.
네.
양파절임,
양파절임 나오고, 요거 이제 무생채.
무생채, 깻잎이죠?
네. 깻잎 절임일 확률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순간 명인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소금까지. 아, 진짜 심플하게 돼 있다. 조개 육수 같은 거 살짝 그런 느낌?
조개육수. 아, 그러네요.
아, 이게 술 한잔 해야 되는데 지금. 아, 진짜 차를 갖고 와갖고 지금.
아, 또 차를 가져와가지고.
이게 한우집에서는 요 정도 조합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원래 따로 정육점을 하셨었어요?
예전에 했었죠. 고기 한 30년 했죠.
아까 나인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것만 골라오신다고.
오늘 거는 좀 색이 밝은데 저는 약간 어두운 색을 좋아해요.
네, 네,
잔마블이 있으면서도 유분이 많은 거, 그런 게 매끈매끈하면서도 고기가 맛있거든.
네. 어, 아, 네.
처음에 손님들이 이제 그냥 편하게 드시라고 그걸 시작을 했는데 100g씩을 드시고 싶은 만큼 조금씩 그냥 주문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손님 입장에서 편하지 않은데 이제 저는 이게 다 발라내다 보니까 로스가 많아지니까 난 힘든 거고.
네네네. 그쵸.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저렴하게 파시니까. 예. 갈비도 빵이 되게 크네요.
오늘 거 소는 저게 지육이 650kg짜리인가 그래요. 500다마 이상이 소가 좋아요.
와, 진짜 어떻게 이러지? 지금 새우살이 이렇게 촘촘하게 마블링이 나오려면 진짜 수가 좋아야 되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굵은 소금 살짝만 뿌릴게요. 소금 자체도 구워져 있는 소금이라 어우 좋네. 부위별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나눠서 전략적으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 느낌 봐. 냉도 잘 받아 있어서 각 잡혀 있는 거 보세요. 땅땅하다, 고기 자체가. 아, 이게 숨 막히네요, 비주얼 자체가. 지금 이게 보면 숯불 화력이 좋으니까 진짜 빨리 익어요. 갈비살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부위인데 쫄깃쫄깃한 식감들을 느낄 수 있는 게 갈비살 중에서도 요 늑간 쪽이기 때문에.
늑간이 이제 뼈 사이에 있는 고기죠?
갈비뼈 사이사이, 맞아요.
그쵸, 그쵸.
정확합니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와.
지금 여기도 느껴지시겠지만 씹었을 때 단맛 나거든요.
네.
입 안에 그 지방의 단맛이 정말 신선하게 느껴집니다.
와. 아, 오랜만에 먹는 이 한우의 진한 맛. 아, 이 자본주의 맛이죠.
예, 예, 네.
제가 이제 공산주의랑 자본주의의 이런 단어에 익숙해가지고.
진짜 뭘 곁들이고 싶지가 않다 얘는.
아, 그냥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아이고야. 아, 너무 진한데? 갈비살의 쫄깃쫄깃한 식감도 느껴지면서 부드러워요.
사실 늑간살이 부드럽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부드럽게 쉽지 않죠. 그리고 갈비 쪽에 영양소가 또 많이 모이는 곳이라 자체 그 우유 맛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 게 갈비살이에요.
아, 맞아요.
자, 지금 이제 알등심 쪽이고요. 거의 다 색깔은 거의 다 나왔어요. 지금 색깔이 웬만하면 이렇게 구우려고 좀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
와, 딱 좋은데요?
네, 그죠? 딱 좋죠.
딱 좋아요. 와.
고기가 다네요. 네, 소금하고 이 고기에 있는 육즙만 만났을 뿐인데, 야, 이 지방에서 나오는 단맛과 그 맛이, 예, 진짜 진합니다.
감칠맛이 되게 강하면 삼키고 나서 입에서 계속 침이 나오잖아요.
네.
얘가 딱 그래요, 지금. 딱 씹고 삼키고 나서도 계속 침이 고여요.
맞아, 맞아. 네.
맛있어가지고. 훌륭합니다, 진짜.
면으로 따지면 한번 표현 한번 하나 해주세요.
링기니.
<laughs> 링기니. 네.
링기니면 스타일.
그러니까 링기니 스타일의 아주 도톰하게 그냥 칼로 투박하게 썰어가지고 나온 육회고요. 드셔보시죠 한번.
아, 예.
네, 조금씩 해서. 그 잣 그런 고소한 느낌.
여기는 양념 한우, 예.
양념을 좀 죽였어요.
근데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네. 고기 식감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등심에 겉딱지 있는 부분을 갖고 이제 육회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식감이 다르더라고요. 그 엉덩이살하고.
이렇게 사시미는 이제 아래 등심 쪽에서 이제 거의 쓰고.
엉덩이살만 사용하면 식감 자체가 이 식감이 안 나와요. 이 짝짝 달라붙으면서 이 결 느껴지는 이 쫀득함이 안 느껴지는데 엄청 좋은 부위로만 쓰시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맛있는 부위 먹고 있는 겁니다. 와.
새우살은 제가 한번 구워볼까요?
고기 잘 구우시는 분 있었네. 요리사 있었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고기 안 구워놔.
저는 이제 약간 보통 할 때 한우는 좀 천천히 익히는 편이거든요.
아,
그래서 가에서 먼저 안에 살짝 익혀주고 마지막에 가운데서 약간 익혀주는 걸 좋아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리버스 시어링처럼 그런 개념인 거죠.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비슷한 계열이죠. 네.
약간 색을 낸다는 개념보다 그냥 열을 넣어준다.
네. 열을 넣어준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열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제 안쪽으로 옮겨서
좋네요. 아, 나오기 시작하죠, 이제.
삼겹살을 기다릴 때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얘를 기다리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네. 새우살이 새우살 했다.
그러니까 씹을 필요가 없는 맛.
느껴지시겠지만 먹었던 부위들 중에서 지금 제일 진하죠. 지방향하고 새우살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시는 부위였는데 어때요? 좀 보답을 했나요?
이게 유일 아쉬운 점은 두 명이 와서 1인분밖에 못 시킨다는 거.
<laughs> 더 먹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네, 이 정도 고기 퀄리티면요, 진짜 한우 중에서도 정말 좋은 고기고 그 맛들이 이제 다양하게 느껴지니까 아, 훌륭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드는 생각, 오늘 유튜브 하기 잘했다.
잘했다. <laughs> 이게 고기에다가 꼭 먹으라고 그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아시겠지만 단맛이 많이 아주 심하진 않아요.
네. 네.
단맛이 세지 않아요. 그냥 고추장 베이스인 느낌이고요. 뭐 특별하다라기보다 그냥 되게 평범한데 그 밸런스 조절을 좀 해놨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맛집들의 특징인 것 같긴 한데 이거랑 고기를 먹어도 얘가 얘를 해칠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네, 해칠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저는 약간 특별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육회 비빔국수 되는 거거든. 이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느낌이. 아, 이렇게도 먹어도 되는구나. 둘 다 시원하니까 충돌은 안 해.
와.
아, 너무 잘 어울린다. 입안에 한우향하고 숯불향 막 감도는 거 막 느껴지죠?
네. 어떻게 이 국수가 이 맛을 하나도 넘지를 않아요.
네, 넘질 않아. 지금 이렇게 구성을 해서 먹어보니까요, 약간 전반전 타임에서는 소고기만 드시면서 본연의 맛 느끼시고요, 살짝 후반전으로 갈 때쯤에 국수를 미리 휴식 타임에 시키시고 나왔을 때 후반전을 딱 고기랑 즐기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인천 또 거주민으로서 네, 좀 약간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제 사람들이 인천 맛집 물어보면 잘 몰랐는데 당당하게 두 개가 생겼네요.
네. 네. 당당하게 두 곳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아지님하고 두 번째 여기 소시민 한우갈비살 전문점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인천 소시민 장단점 분석입니다. 소시민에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도 압도적으로 질 좋은 최상급 한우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 식당이라는 점인데요. 특히 주문 즉시 고기를 바로바로 커팅해주시는 사장님의 모습에서도 자부심이 느껴졌고 100g씩 주문이 가능한 점에서도 원육의 손실을 감수하더라도 최대한 고객을 배려하는 마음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육회나 육사시미도 가장 스탠다드한 엉덩이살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구이용 부위에서 나오는 식감 좋은 덧살 부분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육회의 식감이 훨씬 좋아서 그만큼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좋은 고기를 워낙 저렴하게 팔다 보니 이외 다른 부분들은 특색이 있다고 차별점을 찾기는 어려웠고요. 마지막에 주문했던 비빔국수가 너무 달지 않고 밸런스가 좋아서 한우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 궁합 좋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단점으로는 먼저 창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장 컨셉 특성상 굉장히 심플한 점 참고하시고요. 불판 화력이 강한 편에 셀프로 구워야 하기 때문에 손님 실력에 따라 고기 맛도 차이가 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외 크게 특색 있거나 강점이 느껴지는 사이드 메뉴가 없고 업장의 환경도 대체적으로 평범한 일반 식당에 가깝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고 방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위의 단점들이 저한테는 크게 중요한 요소들이 아니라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최상급 원육을 합리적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인천 지역에서도 찾아갈 만한 명분이 생기는 고깃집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